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현대백화점 판교점입니다. 현대백화점 중에서도 판교점은 여기 뭘로 유명하죠? 현대백화점 중에 매출 1위인 곳입니다. 소비가 그만큼 많이 일어난다는 얘기죠. 현대백화점 판교점은 넓고 거의 모든 럭셔리 브랜드들이 다 입점해 있기 때문에 쇼핑하기가 되게 좋아요. 아주 쾌적하고. 오늘은 글라슈테 오리지날 매장에 와보기로 했습니다. 왜 글라슈테 오리지날 매장에 굳이 찾아오느냐? 지난번에 글라슈테 오리지날의 독일 본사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죠. 그 반응이 되게 좋았어요. 되게 좋아해 주신 분들이 많이 있었고, 저도 개인적으로 거기서 처음으로 세븐티즈를 보고서 실물을 보고 나서 약간 아, 이렇게 멋있었나 하면서 좀 반했던 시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실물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시계 외에도 멋진 시계들이 많이 있으니까 같이 매장 한번 들어가 보시죠. 여기 이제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딱 맞게 돼 있죠. 크리스마스 호두까기 인형이, 빨간색 호두까기 인형이 있는데 옆에 있는 시계 너무 멋있지 않냐? 이 초록색 시계가 의외로 예쁘다니까. 지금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컬러가 초록색이에요. 모든 패션 전반에서. 지금 이 라인은 파노 라인이라고 해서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가장 대표적인 라인입니다. 글라슈테 오리지널은 독일 시계를 대표하는 시계잖아요. 독일 시계가 이렇게 다이얼 안에 작은 형태의 다이얼이 별도로 존재하는 이런 형태가 독일 시계의 뭐랄까 대표 주자입니다. 글라슈테 오리지널뿐만 아니라 아 랑에 운트 제네도 이런 디자인을 볼 수 있는 게, 왜냐하면 두 회사 원래 같은 회사였으니까. 지난번 글라슈테 오리지날 박물관 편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 글라슈테라는 지역에 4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시계 산업을 육성시키기로 합니다. 그 마을은 원래 탄광이었는데 탄광이 없어지면서 뭔가 성장 동력이 좀 사라진 상태였대요. 그런데 스위스에서 배운 시계 기술을 통해서 이곳을 독일의 시계 마을로 만들자라고 해서 기획하에 만들어진 도시인 거죠. 글라슈테에 있는 모든 마을은 시계 산업에 종사한다고 해도 좋은데, 글라슈테라는 지역이 동독 지역이에요. 그래서 동독 시대에는 외국에 아주 활발하게 활동할 수 없었죠. 그러다가 통일 독일 이후에 다시 독일의 시계 만들기가 주목을 받게 됐는데, 그때 베를린 장벽이 무너진 이후에 다시 창업을 한 회사가 아 랑에 운트 제네라는 별도의 회사고요. 예전부터 있었던 아돌프 랑에와 나머지 3명, 총 4명의 사람들이 모여서 만들었던 그 회사, 그 건물, 그 사람들은 글라슈테 오리지널이라는 이름하에서 시계를 여전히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디자인은 모르시는 분들이 보면 먼저 알았던 브랜드를 따라했다라고 판단하시기 제일 좋은데, 그게 아니고 글라슈테 오리지날, 이름에 오리지널이 들어가 있는 이유가 있죠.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대표적인 시계 디자인입니다. 파노는 사실 뭐 모르는 사람 없는, 나는 좀 시계 좀 잘 알아 라고 하면 그 증명서 같은 게 어쩌면 파노라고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파노라는 이름이 파노라마거든. 파노라마가 쫙 펼쳐보다잖아. 이 파노라마 창, 날짜 창이 커요. 큰 창 안에 두 개의 숫자가 들어가서 숫자가 바뀌는, 그게 기술적으로 쉽지가 않대요. 이것들은 이제 좀 아트 피스죠. 이런 애들은 뒤에 시스루 백에다가 스켈리톤처럼 안에를 다 파놔가지고 안에가 다 보이는. 그리고 그 jewel이라고 하죠. 보통 그 시계의 축, 시계의 움직이는 부품의 축을 루비를 많이 합니다. 루비 사파이어를 많이 써요. 빨간색 사파이어가 루비거든. 그러니까 그 빨간색 보석을 쓰는 이유는 움직이는 축이니까 여기가 마모되지 않도록. 그래서 이 jewel을 몇 개 썼냐, 그러니까 보석을 몇 개 썼냐에 따라서 그 시계의 무브먼트의 정밀도를 나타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루비를 앞쪽으로 빼가지고, 사파이어를 앞쪽으로 빼가지고 눈에 보이게 하는, 아, 이런 거 너무 예쁘잖아. 아, 이 시계는 가까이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 매장에 온 거고, 여기 현대백화점 판교점에 있고요. 현대백화점 코엑스점에도 있어요. 그래서 여기 현대백화점 판교점 와서 직접 보시라고 제가 지금 여기 온 겁니다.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특징은 뭐냐면 부품 하나하나를 다 직접 만들죠. 부품 하나하나까지 다 자기네가 만드는 회사는 별로 없어요. 근데 글라슈테 오리지널은 그 마을 전체가 시계 산업을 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앞집에서 뭐 스프링 만들고, 옆집에서 나사 만들고, 이 집에서 기어 만들고, 그걸 모아서 산업화하던 곳이기 때문에 in-house movement 정도가 아니라 그냥 그 마을에서 다 생겨나는, 그러니까 글라슈테에서 다 만드는 게 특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시계 기술이 아주 아주 발전을 했죠. 시계 학교도 함께 있고 시계 박물관도 함께 있기 때문에 시계 기술이 발전하기 너무너무 좋은 환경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complication 구조들을 아무렇지도 않게 쓰는 게 특징입니다. 작정하고 complication 만든 워치의 이 정교함은 따라갈 수가 없죠. Perpetual calendar는 영어로 영원하다 뭐 이런 뜻이죠. 그래서 계속 지속된다라는 뜻인데, 한 번 맞추고 나면 동력을 끊지 않는 한 100년 이상 맞는다 그래요. 시계가 뭐 moon phase 기능까지 다 윤년까지 계산해서 100년 이상 맞는다는 얘기죠. 애플워치 뭐 이런 거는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기능이지만 사람이 나사를 깎아서 그걸 가능하게 했다는 데서 대단함이 있는 거죠. 이런 시계는 뒤를 보면 안 돼. 뒤를 보면 사야 돼. 뒤를 보면 꽂힐 수밖에 없어. 약간 그런 사람들만 뒤집어 보면 돼. 사고 싶은데 약간 살까 말까 하는 분들 있잖아. 뒤집으면 살 수밖에 없어. 이미 샀어. 뒤집으면. Perpetual calendar가 있고, 그 옆에는 요건 되게 심플해 보이지 또. 야, 이 색깔 되게 예쁘다. 칼라감이 그레이하고 실버하고 쇠를 태운 거죠. 태워서 파란색을 낸 건데 시침 붙임 다이얼의 요 색깔이 너무너무 예쁘네. 그리고 보시면 이 칼라도 탄 색깔의 가죽 alligator strap과 rose gold, 그리고 약간 아이보리 빛 나는 다이얼에다가 스테인레스를 불로 태워서 파란색으로 만든 저 시침 분침, 이걸 보는 순간 뭐 끝 아닌가요?
그러니까 시계라는 게 우리가 많이들 착각하는 게 시계를 보기 위해서 산다. 아니야. 우리 여기 시계 있잖아. 시계가 다 있는데 왜 시계를 사느냐. 시계는 어른의 장난감이기도 하고 여가 도구죠. 회화 작품 보면서 우리가 마음의 안정을 찾듯이, 혹은 음악 들으면서 안정을 찾듯이, 시계를 보면서 뭔가 자기 마음의 안정도 찾고 생각도 정리하고 그런 용도로 사용하는 겁니다. 액세서리로서도 당연히 작용하는 거고요. 근데 그런 의미에서 이런 시계, 클래식한 디자인은 뭐 평생 가도 안 지루하지. 이거는 내가 지금 한 30년 이상 꽂혀있는 칼라입니다. 이런 칼라가 brown strap에 brown alligator strap에 rose gold 색상에 안에 아이보리 다이얼에다가 파란 시침 분침. 요거는 뭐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런 조합인데, 아, 이거 이렇게 봐도 예쁘네. 그냥 같은 세나토 라인 안에서도 크기라든지 혹은 안에 들어가 있는 complication의 종류라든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지네요. 스켈리턴 버전의 moon phase인데 이것도 20대가 차는 시계는 아닙니다. 40대 이상, 뭐 50대, 60대 이런 시계의 무게에 짓눌리지 않는 사람들이 찰만한 시계예요. 근데 그 정도 나이가 되면 이 시계 디테일이 잘 보이진 않아. 한눈에 안 보여서 돋보기를 끼고 보거나 해야 되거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권리가 생기는 거죠. 시계 좋아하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요거 한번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맨눈으로 볼 수 있으면 행운이고, 시덕들 모인 자리에 이 시계 차고 가잖아? 그럼 다 죽이는 거야 그냥. 그냥 시계를 딱 보여주는 것만으로 죽일 수가 있고, 만약에 안 죽잖아? 그러면 끌러서 보여주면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야. 이 시계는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뚜르비용이라는 구조예요. 뚜르비용이라는 구조는 뭐냐면 시계가 틀리지 않고 정확하게 만드는 것, 정확한 시간을 가르치도록 하는 것은 많은 시계 제작자들의 꿈이었죠. 그런데 물리 법칙을 어쩔 수가 없잖아. 특히 중력은 우리가 지구에 존재하는 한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중력 때문에 아래로 향하는 그 힘 때문에 시간이 틀어지는 것, 그런 오차가 발생해요. 근데 그 오차를 없애주는 게 바로 뚜르비용이라는 구조입니다. 뚜르비용이라는 구조 중에서도 flying tourbillon이라는 구조는 글라슈테 오리지널에서 처음 만든, 글라슈테에서 일했던 알프레드 헬빅이라는 watchmaker가 만든 구조가 flying tourbillon이라는 거예요. 뚜르비용이라는 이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flying tourbillon이라는 구조, 브릿지라는 구조에 지탱되는 tourbillon이 아니라 브릿지 없이 공중에 뜬 것처럼 만들어진 tourbillon이라고 해서 flying tourbillon이라고 불리는데, 이 flying tourbillon은 글라슈테의 알프레드 헬빅이 처음 만들었고, 그리고 그 flying tourbillon이 이 시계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tourbillon이라는 구조 자체가 복잡 구조의 꽃이라고 할 만큼 만들기 어렵고 정밀한 고가의 구조다 보니까 tourbillon 보통 앞에다 넣는다고, 앞에 볼 수 있게, 아, 나 뚜르비용이야 하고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얘는 들어있는데 어디에 들어있냐? 뒤에 들어있어. 과시하지 않고 아무도 모르게 들어있는 거야. 그냥 남들이 보면 그냥 평범한 드레스 워치라고 보일 것 같은데 사실은 뚜르비용이 들어가 있는 complication watch인 거죠. 남에게 과시하기 위한 게 아니고 정말 자기 취향을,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시간을 위한 시계라는 거고, 알아보는 사람끼리는 뭔가 친구가 되겠지. 어? 그 시계라는 사람들끼리는 뭔가 시계 얘기를 오래 나눌 수 있는 친구가 되겠죠. 궁극의 시계 찾는다. 그럼 이런 시계 차야죠.
사실 여기 온 이유가 하나 있어. 인터넷에서 보는 사진으로는 이거는 답이 안 나옵니다. 이거는 실제로 봐야 돼요. 지금 60s라는 애들이거든. 컬러가 좀 오묘하지. 그러니까 60년대 컬러야. 지금 이제 버스트 컬러라 해서 바깥에는 진하고 안으로 갈수록 연해지는 이걸 버스트 컬러라 그래요. Sunburst라 해서 태양빛에 탄 거를 묘사한 건데 60년대에는 그런 컬러가 되게 유행했어. 자동차에도 많이 쓰였고 모터사이클에도 쓰였고 기타에도 쓰였고 이런 시계에도 쓰였습니다. 그래서 60s라는 이름이 붙은 60년대 영감을 얻은 시계에 지금 그런 컬러가 들어간 건데, 이거 왜 그러냐면 이거 내가 보여줄게. 아, 요거는 시계가 평면이 아니고 얘는 위에서 보면 이렇게 아치가 있죠. 근데 아치가 있는 게 뭐 그런 시계 많은데라고 할 수 있는데, 아치가 있어도 안에 다이얼은 평면이에요 보통. 얘는 다이얼도 아치입니다. 다이얼도 아치고 유리도 아치예요. 다이얼 위에 있는 분침도 아치야. 말하자면 쭉 가다가 끝에가 이렇게 휘어 있어요. 휜 상태로 곡면을 쭉 이렇게 돌거든. 이 시계의 분침이 휘어 있는 모습이 내 손목 위에서 딱 봤을 때 이 꽉 껴 있는 게 약간 이 갈매기 날개 같기도 하고, 아, 요거 말로 설명이 안 돼. 이거 실제로 보잖아? 이건 꽂힌다. 아, 이 60s 차는 사람은 진짜 멋쟁이야. 요 왜 이렇게 얇냐 또. 와. 나는 또 근데 퍼플 다이얼은 좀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블랙 다이얼, 평범한 시계 같은데 지금 말한 그 디테일 때문에 이 시계가 주는 그 뭐랄까 우아함, 이거는 뭐 실제로 보시기 바랍니다. 이 시계는 실제로 봐야 돼. 요거는 제가 사실 시계를 보고 이렇게 반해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근래 본 10여 년간 본 시계 중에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요. 요거는 심플한 시계 좋아하시는 분은 60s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60s와 70s는 제가 볼 때는 멋쟁이들한테는 너무너무 좋은 시계입니다. 제 시계 이게 70s죠. 두 가지 컬러는 약간 한정판으로 나왔어요. 하나는 수박색이고 하나는 약간 블루 컬러인데, 요 두 개가 요 크로노그래프 이 부분이 까만색 테두리가 들어가면서 약간 더 디테일이 살아 보여요. 근데 저는 이 올리브 그린 색깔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걸로 했는데, 저는 metal bracelet입니다만 가죽줄도 너무 예쁘고 저 러버 스트랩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여기 SeaQ죠. SeaQ는 SEA 바다 SeaQ예요. 다이버 워치인데, 뭐 다이버 워치 하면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이런 디자인입니다만 글라슈테 오리지널이 로고가 들어간 것만으로 예사시계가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그리고 폰트 같은 게 커서 뭐랄까 좀 시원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시원시원하게 숫자가 딱 들어오는 것도 아주 마음에 들고, 요거 사지마 지금. 좀 기다려. 뒤에 스켈리톤 백 들어간 투명한 뒷창이 들어간 모델이 새로 나오거든. 그거 사. 좋지 않냐? 정보 알려주니까.
근데 기존 고객들도 뭐 슬퍼할 필요는 없어. 비용을 내면 새로 나온 그 skeleton back으로 바꿔줄 수 있다고 하니까 기존 고객들도 원하시면 skeleton back으로 바꿀 수 있고요. 다이버 워치는 뭐 사실 남자들한테는 뭔가 필수품인데, 저도 그렇지만 약간 그 너무 많아져서 특정 브랜드 차기 싫다 이런 분들 계실 수 있거든. 너무 많아지면 좀 그렇죠. 그래서 다이버 워치 디자인이 난 제일 좋아. 다이버 워치 차고 싶어. 비용도 좀 쓸 용의가 있어. 좋은 시계 차고 싶어. 그런데 남과 좀 다른 거 원해. 남과 다른 거 원하는 시계의 기본적인 스피릿입니다. 그러니까 뭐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러신 분들은 글라슈테 오리지널 CQ도 한번 직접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시계라는 게 사실 너무 남성적인 취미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시계는 여자들도 많이 좋아하거든. 파노라든지 세나토 모두 그 레이디스 컬렉션이 있어요. 사이즈만 작아진 게 아니고 디자인이라든지 이런 게 달라지는데 딱 봐도 여자들이 좋아할 것 같지 않아? 보통 시계를 우리가 비싼 시계를 처음 살 때 예물시계 뭐 그런 거 많이 하는데, 아마도 글라슈테를 예물시계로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시계에 대한 애정이 많고 시계에 대한 지식이 좀 있으실 분일 겁니다. 여자분들이 뭐 원하는 브랜드가 있다면 그 브랜드로 가는 게 맞겠지만, 만약에 없다면 우리 결혼을 기념하는 물건이니까 남과 다름 뭐 그런 걸 위해서 글라슈테 오리지널의 여성용 시계를 선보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봐봐. 내가 아까 말한 게 이런 거거든. 지금 요 로고 안에 금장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기 처리랑 여기 처리랑 다르고, 또 여기 처리는 또 다르고, 여기 요 스프링이 이렇게 아름답게 휘어달아서 이걸 swan neck이라 그러거든. 백조의 목처럼 생겼다고. 요런 디테일 하나에도 감동하게 되는 거죠. 일반인들은 그 시계 얼마냐, 뭐 무슨 색깔이냐, 소재가 뭐냐, 그런 말초적인 것들로 매력을 느낄 수도 있지만, 시계 덕후들은 깊게 파고들게 마련이에요. 그리고 그 깊게 파고드는 건 남들이 알아주길 바래서도 아니고 뭐 자기 만족이죠. 자기가 좋아하는 것, 그리고 그 디테일에 감동하는 것, 손목 위에서 그 시계가 시간을 새길 수 있도록 해주는 것, 뭐 그런 것들이 아마도 시계를 좋아하는 이유일 텐데, 이 뒷모습은 한번 직접 눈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꼭 구입을 하지 않으시더라도 직접 눈으로 보면 제가 말한 지금 그 가치들이 어떤 것들인지 간접적으로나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글라슈테라는 시계를 직접 보고 나서 받았던 감동, 그거는 사실 설명이 안 됩니다. 현대백화점 판교점 그리고 코엑스점에도 있습니다. 직접 가셔서 이 시계가 얼마나 아름다운지, 제가 왜 감동했는지 그런 것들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여기 와서 자기를 위한 시계 하나 사라. 나는 시계 줄 살 거야. 이것도 예쁜데 다이얼 색깔이랑은 역시 이건가? 그리고 의외로 이게 또 예뻐요. 러버 스트랩이. 이게 얼마예요?
35만 5천.
아, 스트랩 가격도 그렇게 비싸지 않네요. seventies 살 거면 이거랑 metal bracelet이랑 rubber bracelet 다 사라. 러버는 얼마예요?
러버도
보통 한 5, 60만 원 해요, 기본적으로. 그죠? 비싼 데는 뭐 80만 원, 100만 원 가는 데도 있고. 소가죽에다가 프린팅하는 애들도 많거든. 근데 이거는 진짜 악어 가죽이란 말이야. 이 가격이면 너무 훌륭하지 뭐. 저 이걸로 좀 바꿔주실 수 있을까요?